안녕하세요. 가정의학과 의사이며 한의사인 김철수입니다. 뇌세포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머리는 피가 잘 통해야 뇌가 건강해집니다. 머리의 혈액순환이 잘 되게 해주는 모든 방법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은 적당한 운동은 필수이고요. 오메가3가 풍부한 좋은 음식을 먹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때로는 소량의 아스피린이나 은행잎 엑스제를 복용하거나 때로는 양파, 파, 부추 같은 음식이 도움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머리는 많이 다양하게 쓸수록 좋습니다. 다양하게 머리를 쓸 수 있는 방법으로는 춤을 추는 게 좋습니다. 노래를 부르는 것이 좋고요. 그림을 그리거나 꽃을 가꾸는 것도 좋을 수 있습니다. 사람을 자주 만나는 사회활동도 시냅스를 발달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신경과 신경 사이에 자극을 전달하는 그 통로를 시냅스라 하는데, 시냅스가 발달하게 되면은 전기적인 전달이 잘 되기 때문에 뇌가 많이 좋아지게 되죠. 이걸 뇌의 가소성이라 그럽니다. 생활을 하다 보면 활성산소라든지 또는 이제 뇌 손상을 입는다든지 이럴 기회도 많죠. 항산화제는 색소가 풍부한 과일에 많이 들어있다고 알죠. 비타민 B라든지 아연, 토코페롤, 코엔자임 Q10 이런 것이 풍부한 것도 머리에 도움이 되고요. 음식을 잘 챙겨 먹고 충분한 휴식과 수면을 취하고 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뇌의 물리적, 화학적 손상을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담배도 절대 피시면 안 되고요. 뇌 세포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것을 살펴봐 가지고 어떤 것이 치매 예방이 도움이 되는가를 알아봤습니다.